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부산여행 두 번째 날이에요. 두 번째 날 지금 어디로 왔냐면 기장에 있는 해동용궁사에 왔어요. 해동용궁사. 자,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실 건지, 자, 아자아자. 어떻게 보낼 거예요?
많이.
<laughs> 네, 용궁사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궁사 입구인데요. 입구에 12지상. 자, 12지상이라 그래서 12띠가 쭉 있어요. 12띠에 돌. 오. 자, 이렇게 볼까요? 자, 쥐띠, 좌측, 소. 오, 이렇게 쭉 있는데요. 범띠도 있고요. 이렇게 쭉, 오, 12띠가 쭉 있어요. 오. 자, 저는 말띠예요, 말. 제띠. 얘가 말 맞죠? 말띠예요, 말띠. 그 다음에 양이고, 쭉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이 들어오라고 하네요. 자, 여기가 어디냐면 입구에 해동용궁사. 자, 이제 들어가려고요. 들어가는 입구에 그 12지 띠가 있었고요. 여기 보이시죠? 해동용궁사. 지금 어느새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오. 자, 해동용궁사 한번 들어가 봅니다. 오, 지금 아침이거든요. 10시 안 됐는데 어느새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와. 자, 용궁사에 들어갑니다. 오, 신기해서 이렇게 바라보죠. 자, 오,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이야, 여기는요, 오, 신기해요. 와, 오, 여기 동굴이에요, 동굴. 오, 와, 드디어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만났어요, 만났어요. 오, 와, 자, 일단 해동 용궁사에 들어왔는데요. 오, 이쪽에 자, 바다가 있어서 해동 용궁사예요. 용궁사인데, 자, 볼까요? 우와, 바다 한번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우와, 오, 저기가 용궁사인데요. 아, 그리고 옆으로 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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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우와. 여러분 멋있죠? 오, 해동용궁사. 자, 일단 해동용궁사의 전경이고요. 오, 되게 멋있네요. 그죠? 오. 자, 일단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자, 용궁사 안에서요, 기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자, 여기 보니까요, 오, 자, 멋있죠? 그냥 인자하신 모습이 아주 좋네요. 이야. 네. 자, 많은 분들이 있죠. 친구들도 있고요. 와, 오, 오, 짜자잔. 여기서 한번 볼까요? 여러분, 이렇게 지금 그 불경 외우는 소리도 들리시죠? 하늘도 한번. 자, 보현이 돈 많이 벌어서 우리 맛있는 거 사주세요. 자, 기도하면서 사진 찍는 우리 영숙이. 수정이는 난 이미 돈 많이 벌었은 게 신경 안 써. <laughs> <laughs> 체인지. 수정이 들어가, 수정이. 자, 오, 수정이 이쁘다. 쟤는 폼은 잘 잡더라. 모델 출신인가 봐.
아, 양산까지 들고, 오, 좋아. 자, 여러분, 드디어 저희가 해동 용궁사에서요, 기장의 월전 활어회센터에 왔거든요. 활어회센터에 왔는데요. 와, 사람들이 이렇게 많죠. 근데 저희는 뭘 먹냐면, 짜자잔, 와, 낙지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아, 소라도 있고 해삼도 있고 개불도 있고 완전 맛있게 생겼죠. 자, 그리고 저희 회도 이렇게, 오, 자, 어때요? 일단 군침이 도시죠? 군침이 도시죠? <laughs> 자, 어때요? 우리 영숙이? <laughs> 자, 보현이도. 자, 알았어. 이제 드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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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셔도 돼요. 자, 와, 맛있겠다. 우와, 나는 낙지. 오, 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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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 와. 해삼 맛있어? 해삼은 바다의 인삼. 나는 이것도 맛있어. 개불 씹으면 되게 고소해. 응?
아니, 개불은 식감이 맛있어.
씹으면 단맛이 나죠. 나는 낙지. 여러분, 요 낙지가 제 입으로 쏙. 자, 맛있게 드세요. 와, 여기는요, 남포 롯데백화점 광복점에서 지금 단팥죽을 먹으러 가는데요. 여기가요, 서울의 명동거리 같아요. 오, 자, 저희는 이렇게 막 지금 단팥죽집을 가면서 10,000원의 행복도 누려보고, 그리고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와, 자, 우리 친구들은 어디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은 어디 있을까요? 짜잔, 저기 있네요. 자, 또 우리 영숙이는 여기 있네요.
아, 그러니까요. 아, 남포동, 광복동 같은 말이래요? 여기는 완전히요. 무슨 되게 관광지답게 유명하고요. 오, 좋으네요. 오, 오늘 산 거 자랑 좀 해주세요. 보현이 가방, 보현이 가방. 오, 10,000원의 행복이에요. 10,000원의 행복. 오, 좋아요. 아싸. 아, 제 것도 있어요. 10,000원의 행복 이거. 오. 자, 일단 단팥죽집까지 이렇게 신나게 구경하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와. 자, 여기는 부산, 여기가 깡통시장 맞죠?
여기가 부산 깡통시장이 아니고 국제시장입니다.
네. 아, 이거 국제시장이에요?
예, 국제시장 내 팥빙수골목.
깡통시장은?
팥빙수골목. 예, 유명한 데입니다, 이가.
아, 그래요.
저 위에 보세요. 3대천하 백종원도 왔다 가고.
그랬어요? 자, 저희가
예, 네, 있습니다.
부산의 유명한 단팥죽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가 저는요, 깡통시장인 줄 알았더니 국제시장이래요. <laughs> 네, 자, 잔돈.
또 받으세요.
오, 사장님 여기 자랑 좀 한 번만 해봐요.
예, 있습니다. 여기 자랑요.
네.
여기 자랑 오가는 손님들 뭐, 속 시원하게, 안 그러면 추우면 따뜻하게 해주는 곳이 여기 팥빙수하고 단팥죽.
네. 네. 아, 누가 왔다 갔다고요?
또 있네. 김준일, 먹고,
김준현. 아, 여기.
똥꼬.
아, 그랬구나. 오, 여기가요. 저는 국제시장이래요. 국제시장.
예.
그 영화에도 나왔었죠. 국제시장. 오, 자, 어때요? 맛이, 단팥죽 맛이 어때요?
뭐, 내가 맛있다 해도 소용없고, 손님 맛있다 해야 돼. 손님 맛있다 해야 돼.
맛있어요? 오, 그러면은, 아, 피로회복이 될 것 같아요? 저도 일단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빈혈에도 좋고.
아, 빈혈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고, 다이어트 짱이야?
다이어트 짱이야. 다이어트 짱이야.
다이어트에 짱이야? 좋아. <laughs> 우리 막, 사장님 막 자랑하느라고 바빠버렸어. 오, 옛날식 저 팥빙수. 와.
빙수가 구실을 해줘요. 또.
오, 여러분 이런 거 추억이죠?
예.
이야, 좀 팍팍 많이 넣어주세요, 사장님.
그,
우리 건 아니지만. <laughs>
안 그래도 많이 넣어드립니다. 그거 다 쓰고, 팥빙수도 한 그릇 다 쓰고, 이래 가보세요.
네.
팥빙수가 얼마나 맛있다는.
아, 그래요. 팥빙수도 하나 먹어봐야 돼요. 우리도 그럼 팥빙수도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장님이 원조인데 그러면 여기가 언제부터 이 골목이?
46년 했어요. 내가 70년대부터.
70년대부터?
예.
그러면은 옛날에 했던 할머니들은 여기 몇 년? 다 돌아가시고?
다 돌아가시고.
아, 원조. 야, 우리 영광이다.
사장님, 우리 팥빙수 하나 더 주세요. 예, 예.
오.
하나만. 예.
오.
뜨거운 거 먹으니까 열을 식혀야지.
근데 진짜 원조집 잘 찾아왔네, 우리. 그지? 이야, 제가 먹어봐도요, 맛있네요. 달달하니 완전 맛있어요. 자, 아니, 자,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자, 우리 사장님, 지금 요 모습이요. 요 모습이 80년대에는 이렇게 앞치마 입으신 분, 요 모습이었대요. 요 모습. 우와, 우와, 세상에.
이것도 좀 복사 좀 해놔야 돼.
아, 저건 4년 전이고요. 아니, 아파트 한 채를 병원에다 갖다 주고 허리 수술을 3번을 하시고도 또 이렇게 여전히 꿋꿋하게 장사를 하시는 우리 사장님. 자, 멋지시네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사장님을 위하여 박수. 오, 여기가 원조래요. 원조. 원조. 아. 그냥
어디냐면요, 일미 단팥죽입니다.
거기다 앞에를 보는 게 아니라 여기를 보고 얘기해 주세요. 어디다고요?
일미 단팥죽입니다.
네, 국제시장 일미 단팥죽 팥죽골목 5번. 5번입니다. 5번. 이야, 진짜. 제가 멎었다가 또 하고 또 하고 그랬어요.
그만 드세요.
자, 팥빙수까지 맛있게. 저 떠드는 동안 자기네들이 다 먹었어요. 어떡해요. <laughs> 아, 너무 귀여워요. 오, 이야, 배너리 하네요. 귀엽죠? 완전 귀여워요. 어쩌라고? 어? 이야, 아주 그냥, 오, 좋아. 이쁘다. 근데, 수정아, 너 진짜 10,000원짜리 원피스 너무 잘 어울린다. <laughs>
사진을 찍으라고.
<laughs> 지금 <laughs> 여러분, 우리 지금 태종대 가는 길이에요. 태종대. 그런데 앞에 가는 저 새 여인이 좀 멋있지 않아요? 원피스를 <laughs> 입고. 하나, 둘, 셋. 자, 자, 둘, 셋. 짠. 아, 참말로. 이쁘네. 어? 이쁘네. 자, 태종대를 갔다가 이따 해운대 쪽에 들려서 그리고 오늘 밤에 올라갈 거예요. 오. 자, 지금 바람이 좀 불거든요. 바람이 좀 부는데 바람은 불고 비도 좀 머금은 것 같고 되게 상쾌해요. 지금 현재 스코어 시간은 5시를 넘었네요. 우와. 자, 일단 태종대를 어디까지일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수가 이거 봐. <laughs> 자, 여러분 지금 태종대를 걷는데요. 걷다가 너무 발이 아파서 신발을 벗고 맨발로 걸어보는 거예요. 와. 자, 여러분 이렇게 맨발로 걷는 것도 되게 재밌네요. 길이 아주 깨끗하고 깔끔해서 맨발로 걸어도 아무런 지장이 없다는요. 오. 자, 이거는 제 발이고요. 이번에는 영숙이 발. 와. 발 아파요. 발이 아파요?
새끼발가락이 아파요.
새끼발가락이 아프구나. 운동화가 새 거여서 더 아픈가 봐요. 그래도 너무 아, 새 거가 다 좋은 게 아니야.
새 거가 다 좋은 게 아니에요.
맞아요. 내 몸에 익숙해지고 또 내 몸에 맞아져야 되겠죠? 적응을 해야 되겠죠? 이야, 짜자잔. 오, 이렇게 좀 걸어보고 있어요. 오, 한 바퀴 도는데요. 만만하지 않습니다. 이쪽에 바다 보인다. 와, 짜잔. 자, 열심히 열심히 걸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 드디어 자, 김치찌개집 여기에서요. 여기가 사상터미널 맞은편이거든요. 이렇게 먹고 드디어 이제 친구들하고 헤어질 때가 됐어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응?
너무 좋았어요.
<laughs> 이 표현이 너무 리얼하지 않다.
김치찌개도 너무 맛있고요.
좋은 추억을 만들고, 응? 행복했어요, 진짜. 행복했지?
여기 오면 부산 사상터미널 오면 이 집을 기억해주세요.
아, 너는 여기.
추천합니다.
아니, 여러분, 친구들이요. 뭐 벌써부터 다음 여행을 다음 달에 가자고 막 이러고 난리가 났습니다. 좋았다고. 자, 어쨌든 즐거운 시간 보냈고요. 자, 손 모으고.
다음 여행을 기약하며.
자, 보현이는 혼자 창원으로 가고, 우리는 셋이서 일단 같이 광명으로 시흥으로 들려서 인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모두 수고하셨어요. 사랑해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마무리 끝.
자, 마무리 끝. 우와, 비 완전 많이 와요. 지금 광명 친구 내려주고 시흥 친구 내려주고 인천으로 가는 길인데요. 현재 시간이 새벽 3시가 넘었네요. 우와, 비가 완전 많이 옵니다.